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가장 중요한 이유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였죠. 예수님이 참된 평화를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날이 바로 성탄입니다. 성탄은 참으로 신비로운 은혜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신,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가장 작은 모습으로, 가장 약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필립 얀시라는 저술가가 쓴 책에 보면 현대의학의 지식을 이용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설명하는 글이 있습니다. <coughs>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작아지시고 작아지시고 또 작아져서 마침내는 하나의 난세포가 되기까지 작아지는 형태로 오셨다. 만물을 만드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지셔서 당시 10대였던 마리아의 품 안에 난세포로, 작은 세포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위대하고 광대하고 크신 하나님이 가장 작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가장 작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오실 때 아무도 그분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의 왕들이나 유대의 귀족들은 아무도 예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구간의 짐승들과 가장 천민이었던 목동들이 와서 예수님께 경배를 합니다. 도대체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천한 모습으로 오셔야 했을까요? 오늘 14절에 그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땅 가운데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이 오셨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평화, 우리말로 하면 화평, 화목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이유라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에 보면 오늘 마태복음, 누가복음 1장 79절에 보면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6개월 먼저 세상에 보냄을 받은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사가랴가 오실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합니다. 이렇게 예언합니다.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메시아가 오실 것인데 마리아의 품에서 태어나는 그분이 우리를 참된 평강으로 인도하실 분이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는 이사야 9장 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실 것인데 그분은 평강의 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속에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2000년 전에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당시 세상은 로마가 온 세상을 통치하던 시대입니다. 로마의 황제의 힘에 의해서 온 세상은 참으로 고요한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위장된 고요함이었습니다. 위장된 평화였었죠. 로마의 힘에 의해서 굴복당하는 평화였었습니다. 그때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을 보면 당시 상황을 설명을 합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황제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가이사 아구스도, 그죠? 이 가이사 아구스도의 원래 이름은요, 가이사라는 황제의 호칭이고요, 아구스도라는 이름의 원래 이 사람의 이름은 옥타비아누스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줄리어스 시저의 양아들입니다. 당시는 로마의 원로원들이 모여서 함께 그 속에서 함께 회의를 하고 국가를 이끌어가는 그런 체계였습니다. 그런데 힘이 점점 점점 줄리어스 시저 황제에게 점점 점점 치우쳐지기 시작했죠. 그 원로 중에 대표가 세워져서 그 대표가 다스려가는 힘의 권세로 로마가 이끌어졌는데 줄리어스 시저라는 사람이 강력한 힘을 얻게 되어집니다. 이후에 그의 아들이었던 옥타비아누스가 대표가 되어지게 되죠. 원로원의 대표가 되어지는데 그때 옥타비아누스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나를 위한 특별한 이름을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단순히 당신들과 똑같은 집정관 이름이 아니라, 집정관들 중에 대표라는 이례적인 이름이 아니라 자기를 위한 특별한 이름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그 특별한 이름이 만들어졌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아구스도라는 이름입니다. 아구스도라는 이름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아그로라는 단어인데 신적 계시로부터 지목된 존재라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계시해서 하나님 앞에 특별히 하늘의 신에게 직접 지시를 받아 세워진 황제, 왕이라는 뜻이에요. 이 말 속에는 그 로마 황제가 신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때부터 무엇이 세워지는, 무엇을 하게 되는가 하면 로마 사람들이 황제를 숭배하는 사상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로마 황제가 신이고 로마 황제가 우리의 주님이고 로마 황제가 우리의 복음이다. 그들은 고백을 합니다. 이때는 세상이 참 고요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로마의 황제의 힘이 워낙 강했기 때문이에요. 이런 시대를 팍스 로마나의 시대라고 합니다. 로마의 힘에 의해서 주어진 평화가 있는 시대. 아무도 로마 황제 앞에서 함부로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고요하고 평안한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팍스 로마나의 평화는 힘의 균형이 깨어지면 곧 깨어지는 평화입니다. 로마 황제가 힘을 잃거나 더 힘이 센 사람이 세워지면 금방 사라지는 평화이죠. 로마의 평화의 절정을 이뤘을 때가 바로 이 아구스도 황제가 로마를 통치할 때였습니다. 로마 황제의 보좌가 통치의 시작이었고 심판을 내려보내는 곳이었고 모든 영광의 끝이 로마 황제의 보좌였던 곳이에요. 통치와 심판과 영광이 있는 곳이 로마 황제의 보좌였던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 속에 팍스 로마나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은 서로 지나다니며 이렇게 인사합니다. 가이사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가이사가 우리의 복음입니다. 가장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인사하며 다니던 시대였었어요. 그런 시대에 오늘 성경은 한 사람을 주목합니다. 마리아와 요셉이에요. 마리아가 임신한 상태입니다. 호적을 하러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었어요. 왜 호적을 하러 가고 있었을까요? 아구스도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로마 황제가 자기가 태어난 곳에 가서 호적을 하라는 거예요. 호적을 하라고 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전쟁과 노동에 동원되어 줄 수 있는 사람을 계수하기 위해서예요. 또 한 가지는 세수를 확충하기 위해서입니다. 돈을 더 많이 거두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호적을 하라는 거예요. 그 명에 따라서 요셉과 마리아가 요셉의 고향이었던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베들레헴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떡집이라는 뜻이거든요. 빵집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미가 선지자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에 메시아가 올 것인데, 온 세상을 통치하는 분이 오실 것인데 그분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예언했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이스라엘을 통치할 진짜 왕이 올 것이다. 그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역사는, 사람들이 보는 눈의 역사는 아구스도에 의해서 온 세상에 평화가 오는 역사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역사 이면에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멈추지 않고 진행되고 있었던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아구스도 황제가 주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아구스도 황제가 복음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구스도 황제가 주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짜 메시아, 진짜 주님이 오시는데 그분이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오늘 누가복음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2장은요, 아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사실 대조하고 있어요. 세상이 보는 힘이 있는 황제가 진짜 황제가 아니라 인간의 몸을 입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진짜 왕이시고 진짜 이 세상 속에 평화를 주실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힘에 의한 세상의 논리의 평화가 아니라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셨던 그 평화가 무엇일까요? 세상은요, 힘으로 평화를 쟁취하려고 합니다. 팍스 로마나의 평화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힘이 있으면, 권세가 있으면, 돈이 있으면 내 안에 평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팍스 로마나가 아니라 샬롬의 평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얻어지는 참된 평화, 그 평화가 우리에게 진짜 평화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하늘의 모든 영광과 보좌를 다 버리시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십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셔서 참된 평화를 우리로 얻게 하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죠. 예수님 없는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었을까요? 골로새서 1장 21절에 보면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존재였다고 우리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는 인생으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것이 우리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끊임없이 쫓아 살아가는, 자기가 주인된 인생으로 살았던 것이 우리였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고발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천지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그 하나님과 원수되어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일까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아빠하고 원수되어 살아간다 그러면 그 인생이 얼마나 불행한 인생인가요? 부부가, 사랑해야 될 부부가 서로 싸우고 원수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에요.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 직장 상사와 내가 원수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직장 생활이 지옥 같은 생활인 거예요. 그런데 온 세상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주권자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그런 존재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영안이 어두워서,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그것을 보지 못하여서 세상에는 희희낙낙대며 자기의 욕심을 따라 끊임없이 살아가지만, 우리의 영안이 조금만 열려져서 주님과의 관계가 어떠했는지를 조금만 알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절망스러운지를 금방 깨닫게 되어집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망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절망스러운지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저주스러웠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싶으셔서, 다시 평화를 이루고 싶으셔서 어떻게 하셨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처음에는 선지자들을 막 보냈어요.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빨리 돌아와라. 회개해라. 그런데 사람들이 듣지 않습니다. 하다 하다 하나님께서 안 돼서 어떻게 하셨죠? 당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우리와 화해케 하신 거예요. 한 신학자가 평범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를 찾아오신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오랫동안 우정을 나누면서 절친한 관계 속에 가깝게 지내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인지 모르겠지만 두 사람이 크게 한번 싸웁니다. 그래서 관계가 완전히 깨어진 거예요. 그렇게 가깝게 지내던 사이가 완전히 단절이 되어져서 1년 동안 서로 말도 안 하고 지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우정을 쌓는 데는 수십 년이지만 우정의 탑을 발로 차버리는 것은 1분만 하면 된다. 그렇게 되어진 거예요. 수십 년 동안 우정을 쌓다가 한 번 발로 찬 그것 때문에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고 깨어진 것이죠. 그런데 친구 한 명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다가 그날 설교를 듣고 너무 큰 은혜를 받았어요. 설교 속에 친구를 사랑하고 용서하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주신 거예요. 집에 와서 어떻게 하면 그 친구와 화해할 수 있을까, 화목하게 지낼 수 있을까, 평화를 이룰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편지를 씁니다. 편지를 보냈는데 대답이 없어요. 몇 통을 반복해서 보냈는데 아무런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밤을 넘기기 전에 친구와 화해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눈보라가 치는 밤에 문을 열고 나가서 친구의 집에 가서 문을 똑똑똑 두드렸습니다. 친구가 나왔어요. 보니까 이 추운 날 문 앞에서 벌벌벌벌 떨고 자기 집 앞에 있는 친구를 보게 된 거예요. 그 친구를 보고 너무너무 안 됐어서 방 안으로 들어오게 합니다. 그리고 함께 이야기하다 10분 만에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풀려진 거예요. 그런데 그 신학자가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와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오신 모습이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의 모든 영광과 보화를 다 버리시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노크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분을 내 안에 모시기만 하면 참된 하나님과의 화목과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요, 뭐 단순히 친구가 아니에요. 이 비유는 사실 비교도 안 되는 비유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친구가 아니라 만왕의 왕이시에요. 만주의 주님이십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 창조하신 주님이 우리와 화목하고 싶어서, 우리와 가깝게 회복하고 싶어서 인간의 몸을 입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에베소서 2장 13절 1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원수된 것, 중간에 막힌 것을 자기 육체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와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제는 담대하게 나아가 주님과 화평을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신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건 놀라운 축복입니다. 우리가 감히 원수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었던 존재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셔서 참된 평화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루심으로 인해서 이제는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을 드리고 그분께 예배할 수 있는 특별한 관계로 우리가 회복되게 되어졌어요. 여러분, 이 축복을요 아무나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그렇게 말합니다. 14절에 보니까 땅에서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만 평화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땅에서 기뻐하심을 여김을 받은 사람, 하나님께서 보고 아, 넌 참 기쁘다, 내가 너무 기쁘다 이렇게 여김 받은 사람들만 이 축복과 은혜를 얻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해서 이 자리에 나왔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여기셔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택함 받은 사람들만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무조건적으로 택하셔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으로, 임마누엘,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으로, 세상의 모든 풍파와 어려움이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오지만 그때도 우리를 떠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그 주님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뭘까요? 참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이 평화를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요, 위로부터 오는, 하늘로부터 오는 그 평화를 누리는 우리이기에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사람들이기에 이제는 이 세상 속에서 평화를 실현하고 실천하는 평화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평화를 이루어갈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그것을 이루어가는 본을 보이셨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힘이 있어야지 힘으로 평화를 쟁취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참된 평화를 이루어 주신 것을, 그 사랑으로 평화를 이룬 것을 우리가 보기 때문에 그 힘으로 우리도 평화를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능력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로마서 12장 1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여러분, 이것이 되나요? 되지도 않는 이야기를 성경에 써놓은 것일까요? 우리의 삶을 미사여구로 잘 그렇게 포장해 놓은 것일까요? 아니에요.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근데 그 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나의 옛사람, 나의 옛 자아가 그것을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것이 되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화목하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서 힘을 주시고 그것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가장 멋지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처럼 자신을 희생함으로 평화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현대에 들어 가장 온 세계 사람이 존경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죠. 남아공의 대통령이었죠. 그러니까 1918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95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납니다. 2013년 12월 5일 그가 돌아가셨죠. 전 세계가 그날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삶을 보면요, 그분은 남아공의 가난한 한 부족의 부족장의 아들로 태어납니다. 자라면서 백인들의 박에 의해서 박해받는 자기 흑인들의 모습을 보며 견딜 수 없는 아픔을 느낍니다. 그래서 흑인 인권운동에 뛰어들게 되어지죠. 남아공의 민주화운동에 뛰어듭니다. 그러다가 백인들에게 잡혀 죽을 고비를 넘기고 결국 감옥에 들어갑니다. 종신형을 받습니다. 40대 중반에 들어가서 그가 71세의 나이로 풀려납니다. 무려 감옥에 27년을 머물게 되어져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자기를 감옥에 가둔 백인들이 얼마나 싫겠어요. 그런데 감옥에 나오면서요, 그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더 이상 백인들을 저주하지 않습니다. 나는 더 이상 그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4년이 지난 후에 그가 대통령이 되어집니다. 남아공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 되어지죠. 대통령이 되던 그날에 백인과 함께 흑인과 함께 모두가 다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함께 위대한 아프리카를 만들어 갑시다. 그동안 있었던 미움과 분노, 그것을 다 내려놓고 사랑과 평화로 하나 되기를 힘써 지켜갑시다. 이후에 우리가 잘 알듯이 그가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되어지죠. 많은 사람들이 존경받는 위대한 지도자로 넬슨 만델라 대통령을 생각을 합니다. 그가 그렇게 아름답고 멋진 인생을 살았던 것은 자기를 희생하면서도 증오와 미움을 사랑과 용서와 평화로 바꾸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평화의 왕이 오셨습니다. 이 땅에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죠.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참된 평화를 누리고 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평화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한 해가 마무리되어져 갑니다. 올 한 해를 보내면서 어떤 분들은 치열하게 싸운 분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관계가 껄끄러워서 대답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얼굴도 쳐다보지 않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 예수님처럼 평화를 이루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평화의 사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 프란치스코의 평화의 기도를 마지막 함께 제가 읽어드리고 오늘 설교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주여, 위로를 구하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를 구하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을 구하기보다는 사랑하게 해주소서. 자기를 줌으로써 받고 자기를 잊음으로써 찾으며, 용서함으로써 용서받고 죽음으로써 영생으로 부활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우리가 평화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참된 평화를 이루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우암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